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후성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에 후성이 가파르게 올라왔는데요. 자, 그런데 올라온 지 며칠도 안 됐는데 주가가 제법 빠졌습니다. 자, 이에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후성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후성은 최근에 <clears throat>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첫날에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둘째 날에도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갑작스럽게 올라온 이유는, 어, 지금 이제 그 이 회사가 아, 주로 이제 하고 있는 엘아이피에프 식스, 어, 요게 어, 지금 가격이 예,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고 있고, 또 미국에 이제 공급 계약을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 그리고, 어, 지금 보게 되면 이에스에스 향이다라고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새 이차전지주들이 많이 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이에스에스 이슈 때문에 이제 그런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후성이 올라온 건데, 예, 좀 아쉽게도 <clears throat> 음, 이차전지주들이 진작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차전지들이 거의 끝물을 보여줄 무렵에 급등을 하다 보니까, 아, 좀 운이 없게도 상승세를 많이 유지 못하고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이차전지주들이 뭐 조금씩 꺾이는 종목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어, 간당간당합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십일선을 이탈을 했고, 지금 십일선 이탈하는 기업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어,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좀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에요. 물론 뭐 그렇지 않은 종목도 있겠지만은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좀 별로 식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영향을 받다 보니까, 어, 좋은 이슈로 올라갔지만은 이거를 <clears throat> 얼마 유지도 못한 채 그냥 빠져버리는, 예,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어, 지금으로서는 좀 운이 없는데, 이제 그런데 이제 개별적인 사안으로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개별적인 사안으로만 보게 된다라면은 이 이슈 때문에 이렇게 올랐는데, 즉 오늘 장중에 하락하면은 이날 장대 양봉을 거의 다 잡아먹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요 부분, 십일선 여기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지지력을 보여줄 수 있는 구간이에요. 예, 그리고 지금 주가가, 어, 지금 삼 일째 부진한 그런 상황인데, <clears throat> 이 삼 일간에도, 어, 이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갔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날보다 더 빠지면 안 되죠. 왜냐면은 가격이 더 올라갔으니까. 아마 만약에 그게 리튬이었다라고 하면은 종목들이 난리가 났을 겁니다. 예, 그런데 다른 쪽이다 보니까는 좀 덜 부각을 받는 그런 모습인데, 자, 오늘도 장중에 그런 소식이 나타나면서 어, 마이너스 뭐 삼 퍼센트까지 빠졌던 주가가 장중에 육 퍼센트까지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봐서는 어, 여기를 지지력을 삼고 재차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이 종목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면은 주변 환경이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그렇지만은 이차전지들이 죄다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얘만 좋은 소식이 나와봐야 올라가다 빠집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이 좋기도 하겠지만 주변에 있는 종목들이 올라와 줘야지 이 종목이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관건은 뭐냐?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올 수는 있는데 이차전지들이 어느 정도 하방성, 하방 경직성을 보여줬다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면은 이 종목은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정 시기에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그런 종목인데, 어, 이차전지가 빠지는 상황이라서 조금 애매하게 됐다라는 게 지금 문제이긴 한데, 그래도 지금 흐름을 봐서는 여기가 지지라인 같다. 아, 그래서 어, 여기를 딛고, 어, 그래서 이차전지 쪽이 계속해서 약하면은 얘도 조금 버티기에 나서겠죠. 예, 그래서 여기만 잘 유지를 해주다가 얘네들이 이제 올라서기 시작하면은 아마 얘는 급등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뭔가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좋은 먹잇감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계속해서 보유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을 기대를 해보자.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어, 지금, 음, 이 종목이 계속해서 적자거든요. 예, 그래서, 어, 지금 이제 흑자 전환한다라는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일단 영업이익은 흑자로 돌아섰네요. 예, 그래서, 어, 이게 조금 더 늘어나게 된다라면은 주가는 이제 turnaround 하기 때문에 turnaround 할 때는 주가가 생각보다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음, 흐름을 봐서는 눌림 주고 재차 강할 확률이 높으니까 <clears throat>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좀만 기다리시면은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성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